지역 웨딩 산업 활성화 및 저출산 비혼 인식 개선을 위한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웨딩문화 산업전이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 엑스코에서 개최됐습니다. 대구시가 올해 처음으로 개최하는 이 행사는 드레스, 정장, 한복 등의 결혼 예복 및 뷰티, 여행, 가전, 침장 등 웨딩 관련 팔십여 개 기업, 기관이 참여했습니다. 지금까지 웨딩 상품 홍보와 계약 위주의 민간 결혼 박람회와 달리 예비 부부가 직접 결혼 준비할 수 있는 환경 조성, 관련 사업 간 협업 증진, 청년 세대 결혼 장려를 행사 목적으로 합니다. 행사 기간에는 예복, 예물, 혼수품, 신혼여행 등의 상품 전시장 외에 소공인 판로 지원을 위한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 공동 홍보관, 뷰티 관련학과 대학생들이 헤어 메이크업 네일아트 서비스를 제공하는 웨딩 체험관 등 특별관을 운영하고 다양한 포토존도 마련했습니다. 또한 개막식 식전 행사인 웨딩 뮤지컬 공연을 시작으로 혼례복의 최신 트렌드와 지역 브랜드를 소개하는 웨딩 패션쇼, 전통 한복과 웨딩드레스 융합으로 한복의 외연 확장을 시도하는 한복 웨딩 디자인 공모전, 관람객들의 현장 투표로 진행되는 웨딩 부케 콘테스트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펼쳐졌습니다. 특히 특설 무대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는 예비 신혼부부 프로포즈 이벤트와 그 밖에 결혼 관련 유익한 정보 제공과 각종 신혼부부 지원 정책 홍보 등 대구시는 이번 행사를 통해 젊은 세대들이 결혼을 동경하고 꿈꿀 수 있는 사회 분위기를 적극 조성할 계획입니다. 행사 관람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무료로 입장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번 대한민국 웨딩문화 산업전을 통해 지역 웨딩 산업 발전과 관련 업체 간 상생 기틀을 마련하고 또한 결혼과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사회 분위기 조성으로 국가적인 비혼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소멸 문제 해결 방안을 찾아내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일이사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